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그냥 지나가다가 빵집을 하나 찾았는데 되게 예쁘고 맛있어 보여서 추천해 드리려고 요거를 좀 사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생크림? 네, 생크림 스콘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맛있고 부드럽고, 그 다음에 얘는 크랜베리 스콘이에요. 그래서 두 개 다 생각보다 제 주먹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제 주먹만 해요. 그래서 상당히 크고 가격도 좀 한 2,000원에서 2,500원 선이니까 되게 적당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추천을 드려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요걸 이렇게 했고, 신월당이란 곳인데 제가 갔을 때는 9시가 넘었는데 되게 뭐라 그러지? 이제 반지하에 빵집 있어요. 특이하게. 그래서 가봤는데 이제 저는 이제 막판에 갔으니까, 마감 때 갔으니까 좀 없기는 했는데, 그래도 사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좀, 요것도 사장님이 하나 더 주신 거거든요. 마감이라 그러셔가지고. 그래서 하나 더 주셔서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한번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위치는 이제 서서울공원 옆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 신월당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한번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저 가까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게 뭐지? 설탕이었나? 네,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맛있어 보이고 예쁘고, 거기가 이상하게 다 주택인데요. 주택에 반지하를 빵집으로 쓰고 있어서 좀 특이해서 한번 그런 데 가보시면 좀 어떨까 싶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한번 가보세요. 안녕. 끝.